안녕하세요. 닥터포 유튜브 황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이어트 하려고 극소량의 음식만 먹는다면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여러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골다공증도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 및 젊은 여성에서 골다공증이 생기면 평생 정상으로 회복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젊은 골다공증 주의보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겠다 싶으면 구독 및 좋아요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경성 식욕 부진증은 극도로 음식을 먹지 않는 것과 체중 감소가 나타나는 음식 관련 장애입니다. 젊은 여성, 남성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이 중 85%에서 골감소증 또는 골다공증이 생기고 골절 위험률이 60%나 증가합니다. 골감소증, 골다공증은 쉽게 말해서 골밀도 감소, 골량의 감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체중을 회복하면 골 감소를 예방할 수 있지만 완전히 정상으로 회복되지 않는 결과들도 있었습니다. 영양결핍 상태가 되면 성호르몬, 성장호르몬, 코티솔, 갑상선 호르몬 등의 변화로 나타나서 골밀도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골량을 회복하는 방법은 영양결핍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20대 중반에서 30대 초반에 최대 골량이 형성됩니다. 청소년기에 신경성 식욕 부진증을 겪은 여성의 경우 완전한 회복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절반의 여성 환자에서 영양결핍과 무월경 상태에서 회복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골다공증 진단과 치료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신경성 식욕부진증에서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원칙입니다. 체중 회복, 비타민 D 보충, 골다공증 약, 호르몬 치료 등이 필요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골다공증 등으로 인한 골절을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또 다음 영상도 보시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